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고페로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노아 방주의 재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창세기 육 장에 노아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게 된 노아, 또 인정함을 받는 노아에 대한 말씀과 함께 지난 주간부터는 노아 방주의 중요한 의미들을 한 가지 한 가지씩 생각하게 됩니다. 지난 주간에 노아 방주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입니다. 너를 위하여 라는 이 말은 개인 구원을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와 함께 가족들 전체가 방주로 들어가라, 이 말은 바로 가족 구원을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생명을 보존케 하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는 것은 바로 시대의 구원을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노아 방주의 목적과 함께 이 노아 방주를 만들 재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위한 방주가 맞다면 바로 노아 방주에 짓는 이 재료도 구원과 관계가 있다라는 사실을 보셔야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노아 방주를 만든 이 재료는 구원의 의미가 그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노아 방주를 만드는 재료를 알고 구원에 적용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 첫 번째로 홍수에 물이 들어오지 않는 재료입니다. 아, 방주는 홍수 재앙에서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게 바로 방주의 목적입니다. 홍수의, 홍수 재앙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자, 결국 무슨 말이냐면 홍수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한 재료로 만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십 일에 홍수의 물에 섞지 않는 나무로 배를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적당한 나무가 바로 뭐냐? 오늘 본문에 고페로 나무. 이거는 고페로란 말은 히브리어로 고페로란 말입니다. <clears throat> 전에 성경에는 어, 너를 위하여 잣나무로 방주를 어, 만들라 그래 말했습니다. 그 고페로라는 그 나무가 바로 잣나무라는 것입니다.
물이 들어오지 않는 모든 부분에, 바로 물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부분에 역청으로 안팎에 칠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잣나무는 부패를 방지하는 냄새도 나는 그런 기능이 그 안에 있습니다. 역청은 방주가 가진 원래의 목적이 훼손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결국 어, 바로 홍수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이 재료, 어, 잣나무와 역청은 방주의 목적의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는 사실을 어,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썩지 않고 변하지 않는 나무입니다. 세상의 물에 잘 썩지 않고 변하지 않는 나무가 바로 잣나무라는 사실입니다. 야, 어떠한 물입니까? 사단 역사로 말미암아 생겨진 불신앙과 죄악으로 오염된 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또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물의 의미도 이 안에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이 죄악에 오염된 물에 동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 동화되어졌습니다. 바로 이 오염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뭐 해야 되느냐? 모든 사람에게 전가가 되는 것입니다. 죄악에 오염되고 전가되어진 물이 바로 아담의 후손인 원죄인 것입니다. 어, 결국 우리는 전부 다 원죄를 가지고 죄의 오염 속에서 태어났다는 사실. 변하지 않는 나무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또 썩지 않게 하는 나무도 바로 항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썩어질 씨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것이 바로 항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사실. 자, 그렇다면 그 말씀의 핵심이 뭐냐? 그 말씀의 핵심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이 핵심입니다. 오실 메시아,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겠다는 예언과 그 메시아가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성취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구원의 언약 성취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것은 구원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여기 잣나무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십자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불신앙과 죄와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십자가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과 정죄의 물이 들어올 수 없도록 하는 십자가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잣나무는 결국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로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으로 영원히 썩지 않게 되는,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어, 바로 썩지 아니할 몸으로 저와 여러분이 변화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 자, 그래서 구원의 도구가 되는 것이 바로 뭐냐? 말씀입니다. 그리고 복음입니다. 구원의 도구가 되는 이 말씀과 복음으로 우리의 인생이 지어져야 할 것이라는 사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는 것입니다. 잣나무로 만들어진 방주에 역청으로 안팎에 칠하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잣나무가 그리스도 십자가를 의미한다면 역청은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안팎으로 칠하라는 것은 바로 복음에 대한 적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안에 칠하라는 것은 보혈의 의를 적용해서 구원의 감격과 감사를 회복하고 누리라는 것입니다. 밖에 칠하라는 것은 뭘 말하느냐? 사단이 정죄하는 모든 것을 차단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칸들을 막고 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복음을 모든 부분에 사실적으로 적용을 하라는 것입니다. 역청의 다른 의미는 뭐냐? 오염된 물에 동화되지 않는 기도 응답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입니다. 이게.
그래서 안에 칠하라는 것은 뭘 말하느냐? 바로 내적인 말씀의 응답, 내적인 성령의 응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 알지 못하느뇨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칠하라는 것은 외적인 응답을 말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응답은 뭘 말하냐? 영향받지 않는 영적 주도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기도 응답의 역청을 바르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영향을 주는 증인이 될 것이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을 것이요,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복음과 복음을 누리는 기도의 역청을 칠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노아 방주에 사용된 잣나무와 역청은 구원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도 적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의 잣나무와 또 복음을 누리는 기도는 우리의 모든 것을 지속하게 만드는 비밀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속에서 진행된 모든 것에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성취가 되면 반드시 영향을 주는 증인으로 세워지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의 모든 부분에 말씀과 기도가 적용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 방주의 재료라는 말씀을 통해서 홍수의 물에 정말 썩지 않는 재료로 만들어진 이 잣나무와 역청을 사실적으로 적용해서 하나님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항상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 바로 십자가의 그 비밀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모든 부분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는 복음을 사실적으로 적용해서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의 감격과 감사를 회복하며 모든 정죄하는 사단의 통로를 차단하며 우리 안에 기도응답의 역청을 바를 수 있도록 내적인 응답과 외적인 응답으로 영향을 주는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 잣나무와 역청이 우리 신앙생활 전부의 모든 부분을 지속하게 하는 비밀이 있음을 알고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속에서 반드시 영향 주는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교통하심 역사가 노아 방주의 재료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에 대한 사실적인 비밀을 발견하며 적용해서 참된 영향력을 입히는 증인되기를 소원하는 오늘 귀한 예배 참여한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생업과 사랑하는 자녀들과 모든 기도 제목 위에 인도네시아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